안녕하세요. 그냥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가민 스마트워치라는 곳을 공급하는 피니셔 클럽이라는 유튜브 채널 촬영을 하러 가는데 What's in my bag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어떤 분들이 보면 좀 되게 놀라실 수도 있을 텐데 카메라 두 대를 가지고 있는데 렌즈 캡도 귀찮아서 잘 안 끼고 다닙니다. 이쪽 방향을 보고 어차피 차로 운전해서 갈 거니까 여기에 다 봤자 더러워지면 닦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여분 마이크로 소니 TX660을 가지고 가고요. 그리고 이쪽 앞주머니에는 라크 M2라는 마이크를 가지고 가고, 그리고 스마트폰이랑 오즈모 포켓에 혹시 연결할 일이 있으면 쓸 수 있는 송수신기랑, 얘는 이제 삼각대 나사선 뒷부분 조일 때 쓰는 거를 마이크에 연결할 잭에다가 붙여놓고 다니고, 이 부분은 옷에다 연결하는 자석 클립인데 마이크를 두 대 중에 한 대를 샷건처럼 사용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항상 붙이고 다닙니다. 그리고 무거운 삼각대들은 차에다가 처박아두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만 들고 다니는 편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울란지 L024 조명인데, 조명도 필요 없는 촬영이지만 이것조차도 뭐 준비해달라고 하지는 않았지만 있으면은 영상 퀄리티가 조금 더 상승되고 무게도 400 몇십 그램으로 가볍기 때문에 챙기고 갑니다. 그러면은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6월 27일 오전 11시 24분입니다. 1시에 촬영인데 제가 있는 곳이 군포고 촬영지가 뚝섬 쪽이라 가는데 꽤 오래 걸립니다. 그러면 현장에 도착해서 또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초동 쪽을 지나고 있는데 서울 쪽에 촬영 자차로 출장 갈 때 항상 유의해야 되는 게 네이버 지도 도착 예정 시간보다 30분은 여유 있게 항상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서울 쪽은 시간대에 따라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항상 시간이 20, 30분 늘어나는 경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별거 아닌 거지만 이런 거를 잘 준비를 해야 촬영 시작 전에 늦을 것 같으면은 마음이 동동 구르거든요. 엄청 불안해지고 알게 모르게 촬영에 지장을 주게 되고, 지금 밖에 저기 시위하는 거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런 변수 사건들 때문에 가끔 뭔가 이렇게 늦는 일이 생깁니다. 예전에 일산에 킨텍스에 촬영 갔을 때는 잘 안 알아봤는데 그날 하필 마라톤이라서 차량이 진입을 못 해가지고 30분인가 늦었거든요. 아무튼 지방 출장 말고 서울 쪽 지역 갈 때는 이런 변수들이 별거 아닌 잔소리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항상 정신을 단디 차려야 됩니다. 이런 변수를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촬영지에 도착을 했는데 인근 주차장이 걸어서 10분 거리에 있어가지고 짐을 임시로 비상등을 켜두고 후다닥 올린 다음에 이제 걸어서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36분이고 촬영은 1시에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찍 나오길 잘했습니다. 피니셔 요니온이라는 장소입니다. 매장에 도착을 했는데 가게 DP가 여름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어디서 촬영을 할지 아직 잘 모르겠는 상황입니다. 신기하네요. 스마트폰에 연동을 해가지고 크게 볼 수 있는 모니터인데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담당자분이 오시지 않았는데 편하게 미리 삼각대랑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정영민 님이시군요. 아, 인터뷰 기획안에 있어가지고 아, 네. 누군지 몰라 뵙습니다.
저예요.
네. <laughs> 이제 아까 말했던 삼각대 나사선 연결하는 부품입니다. 지금 얼핏 대화로 체크를 했을 때 아직 어디서 인터뷰를 할지 못 정해 놓은 것 같습니다. 현장을 보면서 미리 빛의 방향이나 어떤 기물들이 상징적일 수 있을지 생각을 조금 보면서 대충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2cam 인터뷰 촬영이어서 1635 렌즈랑 2470 렌즈 두 개입니다. 실내에 백열등이 없기는 한데 적정 노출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빙 장면이 아니기 때문에 다이내믹 액티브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단축키 C2에다가 이렇게 손떨방을 지정을 해두고 필요 없을 땐 스테디나 이렇게 나눠주면은 동적 액티브의 엄청난 크롭 현상을 그때그때 빠르게 바꿀 수 있습니다. 신기하게 생긴 일본 커피를 주셨습니다.
짧게 짧게 비하인드 씬 막 찍어 놓는데 혹시 상관없으시면 제가 스틸컷 드리겠습니다.
저는 상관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얼추 현장 왁구가 나왔거든요. 지금 이쪽에서 앉아서 촬영을 할 거고 실내 플리커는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매장 옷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피드백이 있어가지고 너무 넓지 않게 해서 보내주신 레퍼런스를 촬영 전에 한 번 더 확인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귀찮아가지고 거치대까지 안 갖고 왔는데 간단하게 살짝 키 라이트를 줄 생각입니다. 인물 쪽에. 편집까지 제가 하기 때문에 편집점에 대한 기록을 해놔야 될 때를 대비해서 필기구도 챙겨왔습니다. 지금 레퍼런스로 준 화각인데 왜 이렇게 찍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레퍼런스 정도의 화각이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이따가 커피를 사러 가셨는데 한 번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정도가 예뻐 보이는데 말씀 주신 대로 하려면 화각 하나를 좀 더 타이트하게 좁혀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영양이라고 하면 잘 먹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뭐 하지? 오늘 가민 스마트워치 영상 제작을 잘 마쳤는데 또 변수를 제가 놓쳤던 게 있어요. 이러면서 하나하나 배워가는 것 같아요. 이게 되게 간단한 15분 내외 영상인 줄 알았는데 이제 기존에 하는 것보다 담고 싶은 내용이 많으셨는지 시간이 지금 3시입니다. 2시간 정도 촬영을 했고 렉 타임이 이제 1시간이 넘어가 가지고 항상 이제 제작을 맡았을 때 이런 변수들에 대해서 항상 기준을 좀 명확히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오늘 또 하나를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뚝섬 쪽에서의 촬영을 잘 마치고 다음 비하인드 씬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